어, 이거 왜 모르지?
우리 만났었던 같은 그 자리에 같은 표정으로 그녀 따스히 감싸주고 모두 잊어버리는 그녀에게 내 얘기를 하는 걸 난 용서할 수 없어.
어, 십 대, 십 대.
사랑해 너에게 남는 건 나야. 내게 준 그 사랑으로 사랑해 너에게 남는 건 나야. 내게 준 그 사랑으로 그녀를 너무 많이 사랑하지 마.
헤라의질투, 헤라의 질투.
기억해 마지막 내 영혼까지 사랑한 너를 위해서 그녀의 눈물까지 사랑하지 말아줘. 우리 만났었던 같은 그 자리에 넌 같은 표정으로 그녀 따스히 감싸주고 모두 잊어버리는 그녀에게 내 얘기를 하는 걸 난 용서할 수 없어.
사랑해.
사랑해 너에게 남는 건 나야.
어, 진짜.
내게 준 그 사랑으로 그녀를 너무 많이 사랑하지 마. 기억해 마지막 너의 곁에서 너에게 남는 건 나야. 날 위한 내 사랑을 찾고 말 거야.
야!
언니!
야!
자, 저 박나래가 픽한 슈가맨은요, 천구백구십구 년 흥이 필요한 모든 곳에서 사랑받은 노래 헤라의 질투를 부른 가수 손상미 씨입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헤라의 질투 가수 손상미입니다.
어머 어머 세상에, 아니 키가 엄청 크세요.
예, 제가 백칠십오 센티미터예요.
아, 진짜 크시구나.
예.
오늘의 슈가송은 이제 헤라의 질투인데 이 노래가 사실 굉장히 높아요. 춤추면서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거 쉽지 않을 텐데 너무 잘하세요.
네. 아, 저 사실은 어, 제가 나이트클럽에서만 나오고 방송 활동을 전혀 못했어요.
응. 네.
아.
예, 그래서 처음이에요. 이제 방송에서 이렇게 부른 거는.
아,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어땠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처음이시군요.
예, 처음이에요.
의미 있다.
아, 의미가 있네요, 진짜.
의미 있는 날이다.
아니, 제가 사실은 시즌 투 시작부터 너무 모시고 싶다고 제작진분들한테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야. 예. 그 섭외했으면 하는 슈가맨들 또 있을까요? 우리 저 나래 씨는 혹시?
아, 저는 이제 저희 그 이제 언더 쪽에서 정말 사랑받던 곡이거든요. 헤라의 질투 이런 거 모르세요? 근데 진짜 섭외가 올 거라고 좀 생각 좀 하셨어요?
아, 네, 사실은 어, 일 회 때 나래 씨께서 제 얘기를 하셔가지고 자꾸 제가 은근 집에서 혼자 내심, 아, 섭외가 들어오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살을 좀 빼면서 술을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예.
엄청 좋아하는데 술을 참고 운동을 하면서 근데 연락이 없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예 포기를 또 하고 술도 다시 마셨죠. <laughs> 다시 마셨다가 다시 또 연락이 또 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아유.
재미 참 재밌
운동을 좀 하면서 살 좀
아, 재밌으시다.
오픈하시고.
빼고, 예, 미국에 날라왔죠.
아니, 미리 좀 연락을 주시지.
아, 미국에서 오셨구나.
그러니까요.
예, 끊었다가 다시 마셨는데.
멀리서 오셨네.
아니면, 아니, 유열 씨가 저희 손상미 씨
어머나.
제가 라디오에서 손상미 씨의 다른 곡을
노래를 기억나세요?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킹카라는 곡을
어, 어머, 기억하시네요.
맞습니다.
어 기억나죠?
그 노래는 잠시 후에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요.
아, 나래 씨.
예.
불수 좀 불수 좀 체크해요.
어휴, 이를 어떻게 예상하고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데.
네?
나래 씨 예상이 육십오 불이었죠?
예.
실제 불수는
삼십팔 불.
삼십팔 분이라고요?
오차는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칠이요?
어떡해, 꼴등이다.
이 정도면 폭망이죠, 폭망.
어, 폭망, 폭망이라니요.
예, 저도 이 노래를 정말 좋아했지만 이게 이제 클럽에서 사실 되게 많이 좀 나왔던 노래라.
네.
아,
예.
아니, 사실은 좀 왕년에 놀아본 언니들도 있으면 한 팔십 불?
몇 불 예상하셨어요?
근데 다들 공부만 하셨나 봐요. 왜 이렇게 없으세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네.
어, 그러니까 저도 똑같이 생각했거든요.
그죠?
왕년에 좀 비벼봤으면 무조건 이 노래거든.
이 노래를 좀 기억을 하고 계시죠?
네.
어떻게 좀 기억을 하고 계신가요, 이 노래요?
나이트를 많이 다녔는데요.
<laughs> 역시 시원시원해요.
제가, 제가 그래서
우리 언니 시원시원하셔.
거의 끝부분에 많이 나와가지고.
아,
이게 이제 아무래도 신나다 보니까 이런 노래는 좀 끝부분에 좀 많이 이제 그 몰아서.
쫙 올려서
그렇죠, 그렇죠. 아니, 요 노래 좀 오랜만에 살짝 한번 해보시겠어요?
후려볼.
사랑해, 너에게 남는 건 나야.
사랑해, 너에게 남는 건 나야. 내게 준 그 사랑으로.
오!
아우, 잘하신다.
야.
너무 잘하잖아요.
아니, 느낌이 딱 맞아.
아, 잘하신다. 그죠? 안정적으로. 어, 뒷부분도 좀 다 좀 해주시면 어때요?
기억해.
기억해 마지막 내 영혼까지 사랑할 너를 위해서 그녀의 눈물까지 사랑하지 말아줘.
계속, 계속. 우와!
와우! 와우!
맞다. 역시 빠졌어. 언니, 언니 내 스타일이야. 저 언니 백 퍼센트 놀았어. 놀았어.
어, 대박이야. 관상미, 관상미.
와우.
관객 손상미. 와.
와, 너무 잘해요, 진짜.
너무 잘하신다. 너무 잘해.
관상미
야,
관상미.
너무 잘하신다.
와.
여유 있게 하시잖아요.
아, 아 노래를 꽤 굉장히 좀 잘하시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마음에 든다. 내 스타일이야.
예. 아, 지금 이십 대에서 한 분이에요. 이 노래를 좀 어떻게 기억을 하고 계세요?
엄마 차에서 들었는데 좋아서 다운받아서 들었어요.
어,
아, 어머님 차에서 듣고 이 노래가 좀, 그 어머님 차에서 들었을 때 이 노래가 느낌이 좀 어떠셨어요?
어, 내적 댄스.
아, 정확합니다.
그럼 무조건 댄스거든.
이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노래예요.
그쵸.
아니, 그 사실 이십 대에서 이 노래를 아시는 분이 좀 유일하게 혼자인데 좀 외롭지 않으세요?
아니요, 좋아요.
어, 뭐가 좋으세요?
인터뷰 엄마가 꼭 하고 오라 했는데 엄마 나 인터뷰했어.
아,
자, 이제 저희가 십 대 가서 이 노래를 어떻게 하세요?
라디오에서 많이 들었습니다.
몇 년생이신 거예요?
예.
네, 공일 년.
이천일 년생이신데 그 이 노래를 좀 실제로 무대에서 좀 보니까 좀 어떠셨는지.
태어나기 전곡이죠.
아, 되게 신났어요. 아, 네, 춤추고 싶었는데 아무도 안 추길래 쪽팔려.
아, 그러면 춤 봐야지.
아, 이러면은 이러면은 이건 봐야죠.
예.
저희가 한번, 아니 괜찮아요. 그냥 흥 나는 대로 하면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예, 에이알로 한번 주세요.
이거 에이알 좀 드려볼게요. 예.
에이알로 한번 주세요.
나가지고.
네.
아. 아.
자, 우리 또
스텝 보여 봤잖아, 자.
옆에 분 춤 스타일 본인하고 좀 맞아요?
아, 네, 너무 잘 맞아요.
아우, 앞으로, 앞으로. 예. 로. 오케이. 잘하네. 야, 이게 콜라텍 분위기거든.
자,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예. 역시 아, 춤 약간 이렇게 쳐줘야 돼요.
어,
잘한다.
그래야 집에 가서 몸살이 안 나요.
잘한다.
자, 헤라의 질투를 들려주기 위해서 우리 손상미 씨가 미국에서 오셨다고 했는데 그럼 지금 미국에서 살고 계신 거죠?
네, 셰프인 남편과 여섯 살 된 아들이랑 플로리다 올랜도에 살고 있어요. 근데 올랜도 하면은 여러분들
응.
미키마우스.
예, 잘 모르시는데 미키마우스 옆집에 살아요.
예, 예. 아, 아, 그 옆집에
미키마우스 옆집에.
미키마우스
사신다고요?
네, 네, 네.
옆집이요?
그리고 사실은 한국 음식이 별로 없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제가 한식, 양식, 일식 다 자격증이 있어요.
어.
음식을 워낙 좋아하니까 두부를 직접 만들어요, 제가.
아,
와.
만들고 또 막걸리를, 예, 생막걸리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대단하시다.
막걸리 만들었어요, 집에서 제가.
지금 들어보니까 진짜 저랑 결이 너무 비슷해요.
진짜요. 그쵸, 예.
서울에는 나래바, 그 올랜도에는 상미바.
그렇죠.
야.
갖고 다른, 예,
아, 직접 만드신다고요?
잠깐만. 근데
만들었어요. 양조장도 아닌데 제가 만들어가지고.
손상미 씨가 오늘 방송이 자기 인생의 처음 방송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예.
거의
예.
근데 말씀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 제가 사실은 되게 성격이 내성적이었는데,
네.
예?
예. 근데 미국 가다 보니까, 예, 미국 가다 보니까 한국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국 사람만 보면 이렇게 말문이 막, 막
내성적이시라고요?
아.
봇물 터지듯이.
그러니까 지금 내재돼 있던 게 지금 오늘 터진 거예요.
예, 이렇게 터졌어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아니 근데 아까 보니까 키도 백칠십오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들어보니까 슈퍼모델
네, 네.
네?
출신이시래요.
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구십오 년도
아, 그러세요?
응.
예, 슈퍼모델을 했었고, 예, 예, 그, 그리고
이번 미스코리아 출신.
아,
어, 그거 어떻게 아세요?
그 뒤에 어떻게 아세요?
보통 씨디에는 자기가 미스코리아 출신이라고 안 쓰잖아요. 그런 걸 씨디에 다 써있던데.
아, 씨디에 미스코리아 출신입니다가 써 있어요?
자기 약력이 써 있었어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요?
맞죠?
오, 그때 슈퍼모델 동기가 누구누구 있습니까?
예, 지금은 정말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김선아 씨, 한고은 씨, 황인영 씨,
아,
오.
예, 많아요.
궁금하다.
네, 저 왼 왼쪽에 두 번째, 예, 예, 한고은, 한고은 씨.
아, 여기 계시네. 한고은 씨 계시네요.
아, 체크무늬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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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니까 저는 이제 세 번째.
아, 여기 김선아 씨구나. 이야.
오, 진짜 미인이시네.
저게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예요, 제가.
아, 이게 고삼 때신 거예요?
예, 스물, 이십삼 년 전.
응.
네, 네.
되게 내성적이시죠?
아.
아, 네.
어, 이거.
어, 얼, 얼굴 어떻게 하면 좋 어, 예, 저, 저
<laughs> 아유, 머리가 뭐 저보다 더 띄우셨네.
<laughs>
사자, 사자머리.
와.
아니, 그.
아니, 지금 뭐 십 대랑 이십 대 친구들은 지금 많이 지금 놀라고 있는 게
왼쪽 사진은
놀라셨죠?
아, 저는
놀라셨죠?
예전에는 이게 유행했어요.
오른쪽 사진, 어, 이게 무슨 약간 어디서 이렇게 느낌이 미래를 보시거나 좀.
예.
<laughs> 예.
저 때는 저 머리가 미스코리아 분들은 무조건 저걸 했었어야 됐어요.
그죠, 그죠, 그죠. 저게 무조건 저 머리가, 예.
응.
아, 참 재밌네요.
와. 아니 근데 그 슈퍼모델 동기인 한고은 씨라든지 김선아 씨 같은 경우는 모델에서 배우가 되는 경우가 그때는 꽤, 꽤 많았거든요.
아유.
한예슬 씨도 있었고.
예.
근데 손상미 씨는 그럼 어떻게 해서 가수가 된 거예요?
어.
아, 사실 저희 아버지께서 음반 제작자세요. 그래서 그 고속도로 그 메들리 뽕짝 그런 스타일의 음악을 제작하셨어요.
아.
제가 어릴 때부터.
아버님이요?
네.
어, 어떤 분 주장하셨어요?
어떤 거를?
어, 이 박사라고 신발이 막 우르르 개인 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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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아시죠?
어? 예, 아, 이게 막.
우르르 하는 거.
잠깐만요. 내성적이라면서.
<laughs> 아니, 갑자기 고물, 고물,
아니요, 우리가 터져서 그래요.
아,
고물이 터져가지고.
아니에요.
내성적이라 그랬잖아, 분명히.
아니, 아니,
계속 참고 있다가 오늘 터진 거예요.
아, 내성적인 사람이.
손상미 씨가 내성적이라고요?
예, 아니 근데 그분이 집에서 같이 살았어요, 저희 집에서.
이 박사.
이 박사님이?
박사님이요? 예, 이 층은 저희 집이었고 거기에 녹음실이 부스가 있어가지고 이 층에 가수분들이.
아니, 이게 그 이 박사님의 이 신바람 이 박사 이거는요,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그거는 진짜 초대박이 났었죠.
이거는 초대박이었어요. 말 나온 김에 몽키 매직 이거를 불빛 테스트 한번 해보면 어때요?
아, 불빛 테스트 한번 해볼까? 이거 뭐
아, 그래.
일단 예, 예.
삼, 사십 대에 계신 이십 대도 다 아실 것 같은데. 아, 우리 저는 그 십 대 맨 앞에 있는 학생도 그 걱정되는 게 내적 댄스에 대한.
자, 예. 일어나, 일어나야 돼.
예.
일어나야지.
자, 일단 막 음악이 맞으면 이제 본인이 그러시면 되죠.
만약에
자, 음악 한번 주세요.
신나면 일어나시고
이거 봐.
해봐, 해봐요.
어.
예.
이 나무 위에 올라가. 올라, 올라, 올라.
야, 백불, 백불. 백불이에요. 야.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onkey magic.
아, 나온다.
Magic. 올라와, 올라와. Magic. One, two, three.
아, 저기.
아유, 노래 끝났다.
저 미안한데.
왜 나오는 거야?
저기 죄송한데.
근데 올라오란 얘기는 안 했는데.
녹화 중에 왜 올라왔어요? 아니, 아니 근데 아 죄송한데 녹화 중에 왜 올라온?
아니, 형이 올라오라고 했다고.
내가 올라오라 그랬다고요?
아니에요. 제가 분명히 봤는데 음악 나오니까 혼자서 <laughs> 뭐해?
마치 좀비처럼 노랫소리만
아니 아니에요.
뭐해 홀린 사람처럼
듣고.
아니 미안해요.
이러고 분명히 제가 봤어요.
내 아니 내가 아까 그냥 농담 삼아 한 얘긴데 아, 미안, 아니 갑자기 올라오길래 아니 갑자기 올라오길래 무슨 일 있는 줄 알았어요.
옆에 있는 친구들이 아 되게 무서웠어요 지금.
아 그냥 올라오신 거구나. 아 근데 이렇게 풀어야 돼요.
아,
안 그러면 집에 가서 병 나요.
아 지금
예. 구십삼 불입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유열 씨, 저 이 노래 피아노 학원에서 들어본 적 있어요.
저도요.
이런 거, 그치? 많이 많이 들었거든 이런 거.
네, 맞아요.
지금 정확히 열 불 들어왔네요. 자, 근데 저는 걱정이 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목소리가 딱 나오고 특히 후렴 부분이 딱 나오는 순간 아!
진짜 열 불, 예. 아니, 예. 그래요?
내 마음속에 숨겨져 있었던 이 노래 맞아. 그때 이 노래가 참 좋았어. 후렴 부분 딱 터지는 순간 팔십 불, 구십 불 나올까 봐 걱정돼요.
오.
거꾸로.
그러면 꼴찌 되시는데?
그러면 꼴찌 되실 텐데?
꼴찌요, 꼴찌. 이래나 저래나 꼴찌예요 지금.
아, 그런 거네요.
그러니까요.
자, 이제 슈가맨이 직접 이 슈가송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너무 궁금하다. 너무 궁금해.
자, 남자들의 노래방 애창곡 제이의 임재범으로 불렸던 바로 그분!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지금 슈가맨을 소환합니다.
어.
어, 걱정돼. 지금 슈가맨을 소환합니다.
어.
어, 걱정돼.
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그대를 믿으라고 했나요? 그때 왜 나를 사랑한다 했나요? 그대가 바랬던 마음에 그려왔었던 그 모습에 내가 많이 모자른 건가요? 이제 나를 떠나려 하나요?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그댄 내 품이 조금이라도 그립지 않은 건지 너무나 고왔던 그 입술에 남겨진 내 숨결의 기억은 이제 더는 없는 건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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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내게 말해도 난 어쩔 수 없이 또다시 그대 기다려야 하는 이유가
노래를 잘하시다.
그대에겐 부담이 되고 있진 않은지 난 또다시 널 힘들게 하나 봐. 이제 내게 잊으라 하나요? 그댄 내 품이 조금이라도 그립지 않은 건지 너무나 고왔던 그 입술에 남겨진 내 숨결의 기억은 이제 더는 없는 건가요? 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내게 해도 혼란 어쩔 수 없이 또다시 그댈 걱정하는 나의 모습이 나에게는 초라한 이유가 되지 않겠고 그대만은 행복해지기를.
아, 아 노래가 참 좋네요.
그렇죠.
아, 노래가 참 좋아요.
자, 오늘 슈가맨 엠씨 픽 특집. 저 엠씨 유희열이 픽한 슈가맨은요, 이천일 년에 발표됐었던 락 발라드 곡이었습니다. 러브로 큰 사랑을 받았던 가수 강우진 씨입니다.
아,
아, 우리 강우진 씨가 허스키 보이스 하면은 그러니까요.
왜 임재범 씨 그 얘기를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음.
많이 떠오르는 대표적인 가수인데 이게 방송에서 노래하는 강우진 씨 모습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어, 생각해보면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일단 불빛수가 총 삼십팔 불 들어왔네요.
예상은 사십칠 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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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오차가 마이너스 구 불이 이렇게.
아,
어, 현재 일 등입니다. 축하드려요.
그 정도면 그래도, 그 정도면 그래도 오차가 뭐 큰 거 아니에요.
아유. 어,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예, 이 정도면.
그래요. 자.
야, 이십 대에서 이 노래를 바로 알고 그 불을 켜주셨는데 이 노래를 어떻게 알고 계세요?
어렸을 때 이어폰 꽂고 많이 들었어요.
아, 이 노래를 굉장히 자주 들으셨어요?
음.
지금도 제가 일하는 가게에서 틀어놔요.
<laughs> 아, 지금 어떤 가게에서 일을 하시는데요?
어, 부산에 있는 H 헤어 미용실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 미용실에서 아니라고 나오는 거예요?
아, 옛날 노래 제가 너무 많이 틀어가지고 원장님한테 많이 혼났는데 꿋꿋이 틀고 있습니다.
언제 요즘은 이 노래가 좀 많이 생각이 나십니까?
비 오거나 진상 손님이 있었을 때.
<laughs> 아니지.
아, 진짜 손님 있을 때 아니라고.
그건 아니지.
그거 아니라고.
그렇죠, 그렇죠.
진상 손님 있었을 때.
이게 진짜 딱 그러네. 아니라고 하지만 또 어쩔 수 없이 기대, 기대를 하는 이유가 손님이 오셔야 이게.
아, 매상을 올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 우리 그 옆에 있는 한 분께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처음 들으시는 노래였는데 좀 느낌은 어떠셨는지.
어, 좋, 좋았습니다.
진짜 좋았어요?
네.
우연히 그냥 길에서 보면은 어떤 일을 하실 것 같으세요?
아, 그냥 길에서 만났다.
네.
우연히.
우연히 그냥 먹방 비제이?
먹방 비제이.
먹방 비제이?
먹방 비제이. 우와! 우와!
<laughs> 아, 약간
아니, 먹는 건 좋아하는데.
어린 친구들이 이제 많이 보니까 인터넷
먹방 비제이. 아, 약간 또 음식 되게 맛있게 잘 드실 것 같아요.
아, 잘 먹고요.
예, 예. 아, 역시.
못했다.
야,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먹방 비제이.
야, 십 대의 시선은 아우.
예.
자, 어, 우리 이제 강우진 씨와 본격적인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제가 최근에는 한국영상대라는 대학에서 학생도 가르치고 있고요.
오.
보컬 디렉팅도 많이 하고 뭐 배우 박시후 씨나 뭐 투피엠 찬성 씨도 했었고 한중 합작 그 오디션 프로가 있어요.
아.
신동야조라고.
네, 맞아요.
아, 알아요?
거기에 네,
네, 알아요.
어, 알아요?
보컬 트레이너로도 같이 일을 하고 했습니다.
아, 굉장히 바쁘게 지내셨군요.
거기서 그렇게 유명한 프로그램에 이제 보컬 트레이너로 이제 활동을 하실
네네.
아.
만큼 대단하신데 사실 얼굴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니까요.
혹시 신비주의 컨셉의
아, 사실 신비주의는 아니었는데요.
네.
그 제가 이, 이 강우진이라는 이름이 예명이거든요.
음.
본명은 따로 있었고 이기, 이기언이라는 게 제 본명이고
아, 원래 그러면 이름은?
이기현 씨요.
친구들도 몰랐어요, 사실은. 제가 그 목소리가 허스키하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약간 여성틱하게 외모를 좀 바꿔보자, 반전식으로.
아.
아, 오히려 좀 반전으로.
네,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좀 흥역사처럼.